안녕하세요. 발토앤제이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 오늘 좀 특별한 거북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거의 샵에서는 취급하지 않고 일반인 분들도 거의 못 키우시는 바로 용골등 상자 거북이입니다. 한국어로 하니까 약간 어렵죠, 이름이. 용골등 상자 거북. 되게 뭔가 좀 중국스러운 이름 맞습니다. 그쪽에서 살아요. 중국 등지, 베트남, 라오스, 이런 중국 밑지역 이런 데서 사는데요. 얘네가 예전에는 진짜 많았어요. 청계천 이런 쪽 가거나 시장, 경동시장, 이런 수산시장 어디 가면은 다른 데서 수입이 엄청 많이 됐어요. 자라랑 자라, 안 보이나 박스, 용골 이런 애들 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제는 엄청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거북입니다. 물론 저희가 데리고 있는 애들은 정식으로 서류가 있는 애들이겠죠? 정식 사이테스 서류가 있는 애들이고요. 건강한 애들이니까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용골등 상자 거북입니다. 이름이 왜 용골등이냐? 이 모양이 용골, 여러분 배, 저번에 앵귤라타 말씀드릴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배 모양을 딴 게 많아요. 이런 등 모양 또 용골같이 생겼다고 해서 용골인데, 얘는 외국어로는 keeled box turtle이에요. Keel이 이제 용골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용골이 있는 박스터틀. 상당히 진짜 박스같이 생겼죠. 몸을 원래 다 숨길 수 있어요. 이만큼씩. 자, 눈을 감고 들어가는데 얘는 요즘에 밥을 많이 먹었고 또 완전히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귀여운 녀석이에요. 되게 독특하죠? 생긴 게. 먹이는 잡식이에요. 배고프면은 동물 사체 같은 것도 뜯어먹고, 곤충 같은 것도 잘 먹고, 거의 주식은 이제 채식, 과일, 야채, 베리 종류, 바나나, 그런 걸로 주시면서 키울 수 있어요. 물론 사료도 매우 잘 먹고요. 박스터틀 사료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런 것도 이렇게 막 으깨서 과일이랑 믹스해 갖고 주시면은 또 굉장히 잘 먹습니다. 제일 재밌을 때는 이렇게 mealworm 이렇게 가지고 <laughs> 막 따라오게 하면은 막 뛰어오거든요. 그런 것도 재밌긴 한데 그렇게 되면은 똥냄새도 좀 나고 하니까 거의 사료랑 채식 위주로 키우시면은 좋아요. 물론 얘네는 먹이 잘 먹는 애들이고 이제 좀 적응이 됐나 막 나오네요. 얘네가 또 박스터틀이잖아요. 다리 힘이 엄청 좋아요. 아우 아파.
발가락, 발톱이 엄청 세거든요. 잘 다니고 잘 뛰어다니고. 지금 좀 안전해서 나오려고 했다가 또 카메라가 딱 오니까 얌전하게 있네요. 카메라를 좀 아는 녀석입니다. 뭐 얘는 이제 사이즈 좀 큰 녀석이고, 여기 또 귀여운 작은 녀석도 있죠. 저희가 많이씩 안 갖다 놓는 게, 많이 갖다 놓으면 또 관리도 좀 어렵고 그러니까 이렇게만 갖다 놓습니다. 이 녀석도 상당히 귀엽게 생겼죠. 얘네는 이렇게 뭐 복감 무늬나 이런 걸로 또 이렇게 두 가지 로컬 정도로 나누는데, 얘네가 또 학명이 Cuora mohoti예요. Mohoti. Mohoti 중에서 그 아종 subspecies로 나누는 게 Cuora mohoti mohoti랑 Cuora mohoti obsti 이렇게 나눠요. 근데 상당히 보기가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입양하실 분들 오시면은 그런 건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지는 않은데, 어려워요. 좀 어려워요. 생긴 게. 막 복합 모양이 얘네는 분명 얘는 이 모양이다 해야 되는데 그런 모양이 안 나온 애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도 최대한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용골등 상자거북 지금 매장에 두 마리 있는데 또 영상 찍으면은 갑자기 나갈 수도 있겠죠. 뭐 원하시는 분들 열심히, 아니, 열심히 아니고 그냥 연락주세요. 저희가 친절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밌는 종, 신기한 종으로 찾아뵈야겠죠. 준비해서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할 테니 많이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얼마 안 있으면 추석이지 않습니까? 또 획기적인 이벤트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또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